그 친구를 이제 기도해 주려고 갔는데 오히려 제가 저도 몰랐던 마음의 무거움을 치유받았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게 또 공동체의 힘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고승, 고치, 오토, 바이크.
편안합니다. 뭔가 마음 맞는 사람들과 편안하게 제 고민이나 기도 제목, 아니면 갖고 있는 문제들 편안하게 나눌 수 있는, 꺼리낌 없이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서 편안합니다 했습니다.
그린하우스다.
따뜻한 핫초코다.
믿음이다.
집 같은 곳이다.
힐링 타임이다. 왜냐하면 50분 동안 이렇게 차 타고 내려오는데 지루한 일상에서 벗어나서 힐링하러 가는 기분이 들어요.
용기다. 왜냐하면 내가 용기 낼 수 없는 것들도 이 공동체 안에서 수없이 많이 용기를 냈으니까.
처음으로 대학교 와서 이제 막 1학년 때 선언이랑 되게 많이 했었고, 어떻게 보면은 나의 그런 약한 부분, 나의 그런 되게 약간 딥한 부분까지 드러냈는데도, 그걸 드러냈음에도 그게 약점이 아니고 그런 것들이 아니야. 이거마저 포용해주는 느낌을 받으니까 이제 그런, 아, 내가 이런 약한 모습도 보여줘도 되는구나.
완벽해 보였는데 알면 알수록 진짜 아픔이 많고 또 내가 알지 못하는 또 그런 슬픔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많은 공동체인 것 같은데 또 그 안에서도 하나님이 각각 사람들에게 능력을 주시고 하는 거 보니까 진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진짜 이런 거구나라는 걸 느끼게 하는 공동체인 것 같아요.
갈보리 대학 청년부 공동체 연결!
함께 연결!
연결!
삶을 통해 주님의 나라가 오는 것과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답니다.
우리의 인생 안에 주님을 환영하는 순간과 당신의 얼굴을 보기를, 당신의 얼굴을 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